영호남 시도지사들이 오늘 울산에 모여 수도권에 대응하는 공동사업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은 전력 생산지에 혜택을 주는 전기요금 차등제를 협력 과제로 제안했는데 때마침 관련 법안이 국회 상임위를 통과하면서 가시적인 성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최지호 기자입니다.
영남과 호남 지역 광역단체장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지역별 현안과 연계된 사업을 추진하고 정부를 상대로 예산을 요구하기 위해서입니다. 각 시도가 하나씩 협력 과제를 제출한 가운데 울산은 전기요금 차등제 시행을 건의했습니다. 발전소를 돌려 전기를 생산하는 지자체에는 혜택을 주자는 건데 영호남이 남북권 동맹을 맺어서라도 정부를 설득할 필요가 있다며 만장일치로 채택됐습니다.
공동 용역을 해서 앞으로 함께 수도권에 대응해 나가는 남북권 영호남 경제 공동체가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전기 생산량과 소비량을 비교한 전력 자급률을 보면 서울은 10%대, 경기도는 60%대에 불과합니다. 반면 원전이 밀집한 울산과 부산은 전력 자급률이 200%대에 달해 다른 지역으로 전기를 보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울산은 송전 비용을 고려한 값싼 전기를 줄곧 주장해왔는데 국회에서도 같은 내용의 분산에너지 활성화 특별법이 최근 소위원회와 상임위원회를 잇따라 통과했습니다. 김기현 당대표도 법안을 공동 발의해 울산이 주도하는 에너지 혜택에 대한 기대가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방정부 하위 개념이 아닌 이 중앙정부하고는 수평적 관계를 가져야 될 것이고 또 실질적 지방정부와 권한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8개 시도 단체장들은 지방정부의 개발 제한구역 해제 권한을 강화하는 데도 힘을 모으기로 하고 실무협의를 거쳐 다음번 회의 핵심 안건으로 다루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최지호입니다.